뭐야 뭐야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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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?
너희가 야유회를 아는 오마이걸의 승희 양과 효정 양입니다.
찾았다 오마이걸. 안녕하세요.
딱 주석형 딱 사무.
오늘 장기자랑이 굉장히 또
심사위원으로 저희가 불렀어요.
잘 부탁드립니다.
왜 올라가는 거야?
오늘의 M 카운트다운 일 위 오마이걸!
아, 진짜 놀랐어. 진짜 놀랐어.
아, 공정하게 하겠습니다. 공정하게.
심사하실 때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보실지가 궁금해요.
제 엉덩이를 계속 좀 띄우시는 분들께
힙합의 흥을 가르쳐주시는 분들께
어. 내려가 주시고요. 알겠습니다. 첫 번째 무대의 주인공.
진짜 춤추시는 건가?
진짜 안무 준비하셨나 봐.
순간순간이 나에게 힘들어. 너의 맘속에 내가
이거 마지막 딱, 딱 맞출 때 진짜.
빰빰 소름.
와.
와, 그냥 제가 배우고 싶다 그랬잖아요. 열정을 배웠고.
고생하셨습니다. 무대에 내려가 주시고요.
어, 뭐 준비했다. 아, 기대된다, 기대된다.
하게 됐습니다.
와, 와, 이걸 듣다니. 화이팅!